사람은 언제 가장 독해지는 줄 알아? 사람들이 내 꿈을 비웃고 넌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손가락질하고 나를 비웃고 나에게 야, 그건 너에게 어울리지 않아 라고 해서 나를 평가절하할 때 정말 독해진다. 수험생은 잠을 충분히 자고 다음날 맑은 정신으로 집중해서 공부해야 공부를 잘하는 게 맞아. 100% 맞는 말이야. 잠은 자가면서 공부해야지. 당연히 맞는 말이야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난 너희가 내 고등학교 시절처럼 체력을 깎아먹으면서 공부하는 거 바보 같은 거라는 거 알아. 근데 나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. 남들 잘 거 다 자가면서 이 세상에 뚫고 나갈 만한 성공을 이룬다는 건 난 불가능하다고 생각한다. 하루에 3, 4시간 자는 게 오래되잖아? 만성 피로가 와서 다음날 멍해. 그럼 난 필통에 뭐를 넣고 다니냐면 포크를 넣고 다녔어. 그 포크의 용도는 허벅지를 찌르기 위한 거야. 너무 아파서 잠이 깨는 용도. 그리고 너무 졸리면 커피를 아무리 따뜻하게 타 먹어도 잠이 깨지 않아서 생커피를 숟가락으로 퍼서 씹어 먹었어. 위가 너무 쓰려서 잠이 깨는 거야. 근데 그게 효과 좋다 이러면서 먹었어. 그러다 보니 정말 바보같이 무식하게 몸을 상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한 거지. 빈혈로 쓰러지기도 하고 위장 천공으로 위가 빵꾸가 난 거야. 위장 과다로. 그 정도로 고3 때 앰뷸런스에 3번을 실려갈 정도로 나는 가혹하게 공부를 했단 말이야. 그 고3 때 내 마음이 어땠는지 알아? 전국에 우리나라에서 나보다 독하게 공부한 사람은 없을 거야. 나보다 잠을 적게 자는 사람은 없을 거야. 나보다 공부량이 많은 사람은 없을 거야. 나보다 독한 사람은 있을 수 없을 것만 같았어. 그래서 고3 때 내가 맨날 하던 생각이 뭐였는지 알아? 나 이렇게 공부하다가 수능 보기 전에 쓰러지면 어떡하지? 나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지? 그리고 내가 내린 결론은 그렇게 해도 죽지는 않는다는 거였고 그렇게 해서 얻은 성과가 너무 달콤했다는 거였어. 내가 그렇게 독할 수 있었던 건 뭐 때문이었냐? 야, 너가 이 시골에서 서울대를 간다고? 야, 너가 너의 경제 환경에서 사교육도 없이 그걸 해낸다고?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 충북대나 가면 잘 가는 거겠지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였어. 그래서 내가 그때 내가 정말 증명해 보이고 말겠다. 저 사람들이 틀리고 내가 맞다는 걸 내가 정말 내가 결과로 증명해 보이면 나는 되겠다라는 결론 냈거든.
야, 너 안 돼. 너 집안 니는 막 공부하면 떨어져. 분이 풀리지 않는다는 거야. 네 의견과 네 생각이 옳고 틀렸다는 걸 증명해라. 꼭 실패하는 사람들이, 못난 사람들, 무능한 사람들이 환경 탓하는 것이고 실패한 사람이 자기 합리화하려고 환경 탓하는 거 아닙니까? 그 환경 어려움을 극복하라고 찾아오는 거죠.
꿈이 선명하면 돼. 꿈 되게 추상적인 말이잖아. 정말 이루고 싶다는 꿈을 노트에다가 크게 적는 거야. 한번 적어볼래? 적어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알아? 사람들이 내 꿈을 비웃고 무시하고 할 수 없을 거라고 평가하고 나를 단정짓고 규정지을 거야.
꿈을 그렇게 강력하게 선언하잖아? 사람들이 시선을 보면서 독기를 품게 된다? 지금까지 어떤 이유에선가 사회적 시선 때문에 겸손하기 위해서든 아니면 현실을 인지하든 난 이 대학에 가고 싶다고 입 밖으로 꺼내보지 못했던 그 꿈, 난 진짜 이 대학에 간다면 오늘 잠을 줄여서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꿈을 선언하고 노트에 적고 책상에 적고 책에 적고 해서 정말 그걸 이뤄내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으면 좋겠어.
지금 자네들 효도하는 게 뭔지 알아? 자주 엄마한테 전화하고 아버지 전화하는 게 효도 같아? 자주 집에 가 찾아가는 게 효도 같아? 웃기고있네. 효도는 다 방법과 때가 다른 거야. 너그 부모님은 네 보고 어버이날 때가 꽃 달아달라는 거 이거 바라지도 않아. 알겠냐? 돈 벌어오는 것도 바라지 않고 알바하는 것도 원하지 않고 너 부모님은 지금 오직 합격해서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어. 그 합격증이 부모님에게 자랑거리가 되고 그게 효도가 되고 그리고 너그 듣는 데는 말 안 해도 친구 만나면은 자식 이야기야. 우리 아들 이번에 공무원 시험 합격했다. 요즘같이 이 취업 어렵고 다들 놀고 청년 실업이 떼거지를 이루는데 이럴 때 공무원 합격만한 자랑거리가 어딨냐.
월터 베저우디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. 인생에서 최고의 희열은 넌 할 수 없어 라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에게 나의 성공으로 복수하는 것이다. 난 너희가 올해 꼭 증명해 보였으면 좋겠어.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는 그들의 관심사가 아니야. 앞으로 내가 무얼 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.